아니야, 너 바지 터진 김에 힘 빼지 않잖아.
대신 일 절만 하니까 괜찮아요.
얘네 아까 죽을라 그랬어.
근데 내 거 부츠 어디 갔어? 내가 부츠 받아왔는데? 내 발 밑에. 어, 여기 있다. 네. 이거 줬어요. 이거 해달라고 이걸로. 근데 여러분 이거 틀릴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이거 준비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그래서 하이라이트만 올린 거였어요. 자, 그럼 틀려도 귀엽게 봐주시고, 네, 일본 다녀와서는 더 멋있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이거 다 핑계예요. 연습 다 끝냈는데 지금 지금 어 까먹었다고 지금 어 핑계 대는 거야, 핑계. 내가 봐서 최승희 파트만 반 이상이야. 간다.
틀리면 일본 못 감. 최승희보다 많이 틀리는 놈 일본 못 감.
아니야, 틀린 거 아니야. 그냥 자기 파트로 만드는 거야. 가입시다.
와, 앉은, 앉은 키랑 큰 키랑 비슷하다니.
부드러져 피는 꽃 바람마저 달콤한 이곳은 너와 함께 있다면 어디든 마음이 나풀대며 불어올 흐림 속 나 내게 취해 아득한 향기 기대 시간 따위 버려두고 널 바라보고 하얀 달이 뜨면 달에 비친 너를 보고 낮과 밤이 전부 너야. 틈없이 모든 숨소리가 너인 것만 같아. 더 진해 좀 더 깊게 이 밤 깊이 퍼져가고 있어. 벗어날 수 없게 눈 감고 내 안에 널 또 찾잖아. 난 취해 좀 더 취해 이 꿈속에 빠져보고 싶어. 널 다가와서 내게만 스며들어.
끝이에요? 어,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.
어, 탁현이 잘한다.
어, 승희 형 많이 안 틀렸는데?
어.